극심한 가뭄으로 제한급수 등 피해가 장기화하면서 강릉 지역 경제 상황도 갈수록 나빠지고 있습니다. 일부 시민은 일자리까지 위협받고 있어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커피 거리로 유명한 강릉시 안목해변입니다. 주말을 앞두고도 오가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카페와 음식점은 한산합니다. 가뭄의 여파로 강릉에 물이 부족하다는 소식에 관광객이 줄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안 다니니까 식사하러 안 들어오잖아. 거의 반 이상은 더 줄은 것 같아요.
숙박업소 예약도 크게 줄어 투숙률은 평상시 10분의 1에 불과합니다. 관광객 감소는 일손 줄이기로 이어져 한 숙박업소는 객실 청소 직원을 반으로 줄였습니다.
운영하기 힘드니 당분간 좀 풀릴 때까지만이라도 좀 쉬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려서 양해를 구해서.
대형 숙박업소는 강릉시의 절수 권고에 따라 수영장 등의 운영을 중단하면서 관련 직원들은 무급휴가와 연차로 버티고 있습니다.
물이 아예 안 나오게 되면 우리도 시간에서 일을 못하게 될까 봐 지금 걱정이 되게 많아요.
이처럼 일부 시설의 운영을 중단한 숙박업소는 강릉에서 모두 76곳에 이릅니다. 시민 노동 관련 단체들은 가뭄 피해로 인해 일하지 못하고 있는 노동자의 실태 파악과 지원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운영 중단을 요청하였을 뿐 해당 사업장에 일하는 노동자의 운영 중단 이후 어떠한 고용 환경에 처하게 될지 아무런 조사도 대책도 없었다.
가뭄과 물 부족으로 인해 강릉 커피 축제 등 가을철 각종 행사가 모두 취소된 상황이어서 강릉 지역 경제 상황은 더욱 침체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